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월세 받으면서 굉장히 위치가 좋은 이 건물 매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우선 어르신들이 오셔도 될 만한 그런 입지가 좋은 곳인데요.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주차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는 4차선 대로변에 이쪽으로 가면 바로 천안역 서부역이 나오죠. 네, 걸어서 천안역을 갈 수가 있는 행복복지센터 딱 붙어있는 요 건물입니다. 네, 여기 흰색 건물인데 원룸도 있고 주인 세대까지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원룸 건물을 관리를 하고 싶다, 나는 수익성 건물을 찾았다, 그러시면 여기 눈여겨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지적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빨간색으로 저희가 체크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대지는 57평이고요. 건물은 83평, 네, 연면적이 83평입니다. 지상 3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 사용승인일 2003년도 5월 30일, 네, 딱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5대 이상은 주차를 할 수 있지만 옆에 행복복지센터가 있기 때문에 워낙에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5천이고요. 우선 건물 수익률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1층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곳은 원룸이 총 4개 호실이고요. 보증금 1,100만원에 월세가 128만원입니다. 네, 2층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요 곳은 원룸이 총 4개 호실이고 보증금 3천에 월세 70만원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개 호실이 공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천에 70만원이지만 당연히 월세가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원룸 역시도 요즘에 천안에는 워낙에 공실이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나갈 수 있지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공실 상태입니다.
3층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총 3개 호실이고요. 주인 세대가 있기 때문에 거주도 하셔도 되지만 다 임대가 지금 임대 중입니다. 보증금 8,550만원에 월세가 48만원입니다. 그러면 총 보증금 1억 2,650만원에 월세가 246만원입니다. 그러면 매매 금액이 6억 5천이었고요. 대출은 3억 이상 무조건 나오게 되고 1억 2,650만 원이 네, 또 보증금이 또 까이게 되기 때문에요. 지금 보시면 4억 2,650, 대출금까지 다 합친다고 하면 4억 2,650인데 그냥 대략적으로 네, 4억 3천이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2억 3천만 원만 있으면 여기는 매매가 가능한 곳입니다. 동네 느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동네 느낌까지 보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행복복지센터가 요번에 딱 만들어졌어요. 깔끔하게 만들어진 곳에 바로 옆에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우선 주차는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가 좋은 점은 올 리모델링을 네, 딱 하셨습니다. 짠! 네. 그래서 저희 비밀번호 알고 있으니까 OK부동산한테 연락을 주시면 네, 저희가 바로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대별로 보시면 네. 현관문까지 네, 다 바꿨습니다. 1층은 4개 호실이라고 말씀드렸고 올 리모델링을 요번에 다 하셨어요. 네, 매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바닥에 대리석부터 시작해서 또 다각도로 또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네, 이렇게 채광이 좋은 그런 집이고 현관문부터 도어락부터 네, 이렇게 다 바꾸셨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요 원룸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실 하나 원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약간 작은 싱크대랑 작은 냉장고, 싱크대 역시도 요번에 다 깔끔하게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여기가 좋은 점은 네, 방이 커요. 보시면 여기가 방입니다. 중문을 딱 닫아볼까요? 네, 이렇게 중문을 닫고 네, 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네, 방 크기를 네, 보고 계십니다. 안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화장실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도 이번에 완벽하게 리모델링 했고 원룸에 또 이렇게 환기창문까지 있고요. 이쪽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쪽 문 열면 네, 보시면 이렇게 세탁실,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도 닫고 네, 여기가 원룸입니다. 네, 우선 제가 오늘 원룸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나는 수익형 건물을 찾고 있었다. 근데 약간 똘똘한 수익형 건물을 찾고 있었다. 여기가 좀 좋았던 거는 뭐냐면 워낙에 그 건물 자체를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어요. 거기에다가 요번에 완벽하게 이 바닥부터 다 리모델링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입지가 여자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왜냐면 행복복지센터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다 CCTV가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점도 좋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큰 금액을 들이지 않고 네, 바로 매수가 가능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엔 대출은 3억 정도 나오고, 네, 대출 3억 정도 나오고, 거기에다가 그 임차 보증금, 네, 그거 해가지고 넉넉하게 한 2억 4천 정도만 있으면 매수를 할 수 있고요. 주인 세대를 거주를 나는 해야 된다. 그러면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원룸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네, 수익형의 건물을 찾았다면 여기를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그 임차가 잘 되는 이유는요. 네, 우선 행복복지센터가 바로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다들 그 어르신분들도 있지만 이제 여성분들도 이쪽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가 골목길 같은 게 아니에요. 바로 요 건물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짠, 행복복지센터가 있다 보니까 또 모두 다 걸어서 다 이렇게 가서 모든 편의생활시설을 누릴 수가 있는 그런 원룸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관리 같은 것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요번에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와서 손볼 곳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원룸을 관리하면서 나는 수익형 건물을 찾았다라고 생각하시면 OK부동산 오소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각도로 지금 뻥뻥 뚫려 있기 때문에 사실상 채광이 좋은 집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 저희 OK부동산 오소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저희한테 이제 매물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가서 촬영을 해가지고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한테 매물 접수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카페 OK지 생긴 거 아시죠? 네, 이쪽에 저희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